네, 안녕하세요. 하나님의 잔소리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엘리베이터입니다. 저희 집은 12층입니다. 이 12층까지 가기 위해서는 보통 엘리베이터를 이용하죠. 이 12층까지 계단으로 올라가려면 이 저질 체력인 제 자신에게 실망을 할까봐 저는 항상 저에게 실망하지 않기 위해서 엘리베이터를 이용을 합니다. 그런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엘리베이터 추락사고가 뉴스에서 간간히 나오는데 왜 나는 이런 뉴스를 보고도 매일 이 엘리베이터 버튼을 누르고 있는가? 결국에 저는 제가 타는 이 엘리베이터가 추락하지 않을 거라는 믿음으로 엘리베이터를 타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 엘리베이터를 타고 이 12층까지 갈 때의 그 30초, 이 엘리베이터를 탄 후 이 12층까지 가기 전에 이 보이지 않는 그 미래의 30초 말이죠. 이 보이지 않는 이 미래의 30초를 엘리베이터 추락 사고가 없을 것이라는 것을 믿음으로 미리 본 사람만이 엘리베이터를 탑승할 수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탄 후에 이 12층까지 도착하기 전 이 30초간 어떤 일이 발생할지 미리 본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 30초는 보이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보이지 않는 30초를 아무 일이 없을 거라는 믿음으로 미리 보고 엘리베이터를 탑니다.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나는 눈앞에 보이는 것만 믿는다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정말로 자신들이 한 말처럼 눈앞에 보이는 것만 믿는다면 이 엘리베이터 하나도 절대 타지 못합니다. 이 12층까지 가는 30초는 눈에 보이지 않거든요. 이 30초간 어떤 사고가 일어날지 미리 눈으로 본 사람은 없습니다. 눈앞에 보이는 것만 믿는다면 이 30초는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믿지 못한다는 것이고, 이 말은 엘리베이터 또한 믿지 못한다는 거니까 평생 엘리베이터를 타지 말고 계단으로만 다녀야죠. 하지만 나는 눈앞에 보이는 것만 믿는다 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이 눈앞에 보이지 않는 30초를 믿음으로 미리 보고 엘리베이터를 탑니다. 다른 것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사는 집이 무너지지 않을 거라는 믿음 때문에 날마다 집으로 들어갈 수가 있고요. 또 내가 사용하는 핸드폰은 요즘 폭발사고 많이 일어나죠. 핸드폰. 내가 사용하는 핸드폰도 폭발하지 않을 거라는 믿음 때문에 통화할 때 우리가 핸드폰을 귀에 갖다 댈 수 있는 겁니다. 또한 우리 집 도시가스가 폭발하지 않을 거라는 믿음 때문에 집에서 날마다 가스레인지를 켤 수가 있고요. 또 아까 예를 들었지만 내가 타는 엘리베이터가 추락하지 않을 거라는 믿음 때문에 엘리베이터의 층수를 오늘도 누를 수 있었던 겁니다. 결국에 지구상의 모든 사람들이 이 보이지 않는 것을 믿는 믿음이 없이는 일상생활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이 보이지 않는 것을 믿는 믿음이 진짜로 없다면 집에도 못 들어가고요. 핸드폰도 못 사용합니다. 귀에서 터지면 어떡합니까? 도시가스 사용하지 못하고요. 엘리베이터 타지 못합니다. 하지만 오늘 이 순간도 우리가 집에 있고 핸드폰 사용하고 도시가스 사용하고 엘리베이터를 사용한다면 보이지 않는 것을 믿는 믿음이 있다는 증거입니다. 우리가 이런 것들을 다 사용하고 있다는 것이 우리가 보이지 않는 것을 믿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 증거가 없이는 생활 자체가 안 되니까. 정리하겠습니다. 자, 집이 무너지지 않을 거라는 믿음, 핸드폰이 폭발하지 않을 거라는 믿음, 도시가스가 폭발하지 않을 거라는 믿음, 엘리베이터가 추락하지 않을 거라는 믿음. 결국 지구상의 모든 사람들이 보이지 않는 것을 믿는 믿음이 없이는 일상생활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그 믿음이 없다면 집도 핸드폰도 도시가스도 엘리베이터도 절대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 순간도 우리가 집에 있고 핸드폰도 사용하고 도시가스 사용하고 엘리베이터를 탑승한다면 바로 이것들이 보이지 않는 것을 믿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기독교인이든 기독교인이 아니든 우리 모두는 지금 이 순간도 눈으로 보지 못하는 것들을 믿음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더 이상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은 믿을 수 없다 라는 변명은 통하지 않습니다. 이제 더 이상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은 믿을 수 없다라는 변명은 통하지 않습니다. 히브리서 11장 1절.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은 바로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증거는 바로 이 믿음입니다. 내가 내 심장을 단 1초도 내 마음대로 할 수 없고 또한 단 1초도 내 마음대로 다시 뛰게 할 수 없다면 나는 내 것이 아닙니다.
다시요. 내가 내 심장을 단 1초도 내 마음대로 멈출 수도 없고 내 마음대로 다시 뛰게 할 수도 없다면 나는 내 것이 아닙니다. 내 마음대로 못하는 것이 어떻게 내 것입니까? 내 것이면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어야죠. 하지만 심장은 내 마음대로 멈출 수도 없고 다시 뛰게 할 수도 없습니다. 내 마음대로 할 수 없는 이 심장이 바로 내가 내 것이 아니라는 증거입니다. 예레미야 1장 5절. 내가 너를 모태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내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였고 당신이 어머니의 뱃속에 있기 전부터 아셨고 당신의 심장을 만드시고 당신의 성별까지 주관하셨다는 그분, 당신이 아직 기독교인이 아니라면 단 한 번만이라도 당신이 마음대로 할 수 없었던 그 심장을 만드셨다고 자신 있게 말씀하시는 하나님, 믿음의 눈으로 한번 바라보는 것은 어떻겠습니까? 눈에 보이진 않지만 분명 존재하시는 그 하나님은 믿음으로만 바라볼 수 있으니까요. 이상 하나님의 잔소리였습니다.